해. 오, 어, 이 친구 센데요? 삼 학년인데 이렇게 큽니까? 야, 저 친구 엄청 센데. 이 친구는 일 승, 지금 일 전 일 승이야. 어. 자, 땅승아, 심판 봐라. 키 차이가 좀 나네. 어? 야, 잠깐만요. 이 친구 다리도 쓸 줄 압니다.
오, 좀 봤네.
오.
자, 준비. 시작!
오. 오.
<laughs> 놀랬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한 번 더? 너 잠깐 눈이 조금 분한 눈빛인데. 알겠어, 알겠어. 손 한 번 더 해봐.
괜찮다.
야, 니 왜 우는데? 괜찮다. 저도 됐어. 이 학년이니까.
다시 해야 남자 이거.
저도 된다.
남자 이거, 남자 이거, 남자 이거. 괜찮다.
어, 내가 좀 미안하네.
준비.
이거 상품 안 줄 수 없네. 어?
시작.
저, 야.
어, 괜찮다. 형, 형이, 형이 세네, 맞지?
자자자자, 상품권. 자자자. 자, 이걸로 어, 나눠 써야 돼. 혼자 쓰지 마.
<laughs> 괜찮아.
혼자 쓰면 안 돼. 어, 형. 자, 요, 요 친구한테 도전하시. 어, 나와. 해도 돼. 괜찮아. 얘도 삼 학년이야.
모히칸, 모히칸.
오. 야, 스타일 좋은데. 아니, 몇 살이야?
이 학년이요.
이 학년. 괜찮겠어? 형인데 삼 학년인데 괜찮아? 알겠어. 그럼 해보자. 야, 어쩌다 보니까 이게 학생들의 대결이 돼버렸습니다. 근데 이 친구는 유튜브를 좀 보는 것 같네. 딱 폼이 좋네요. 혹시 안 보는 건 아니지? 본 적 있지? 야, 대단하다. 와.
배운 게 세대. 준비. 시작.
오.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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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어, 한 번만, 한 번만.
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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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손, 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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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놔봐봐.
주민등록증 갖고 온나? 삼 학년 맞나?
괜찮아.
지금 프로의 경기를 보는 것 같은.
<laughs> 형 세지?
어?
해보려고.
좀 이연승.
오,
어? 잠깐만, 이 친구는 여러분들, 어, 윤민수 그 아들 좀, 어.
어. <laughs>
아니, 몇 살이야?
사 학년이요.
니 큰일 났다, 이제. 사 학년 형아 나왔다. 괜찮겠어? 오케이, 사 학년 형아. 오케이. 자, 준비. 손 잡으시고. 야, 애기한테 이런 또 건강미가. 민기, 민기입니까?
레디고에 시작할게. 레디고에.
아, 우리 아들이랑 이름 똑같네요.
레디고에 시작할게. 준비.
그래, 잘생겼네.
손 이렇게. Ready go! 아! 자, 여기까지.
이거 왜, 이거 왜 하는 얘기 계속해.
예.
네?
힘이 빠졌어. 한 번 더 할 거야? 오케이, 한 번 더.
Ready go!
또 과연? 아, 이거 어쩝니까?
아, 연습 깨졌네.
잘했어, 잘했어. 민기 잘했어.
어, 잘, 잘했어, 잘했어.
자, 우리 민기도 뭔가를 기다리고 있네. 자, 하나, 하나. 이 계속 이리 줘도 되나? <laughs> 자, 피부에 양보해라. 먹는 거 아니다. 폼 클렌징. 음, 자, 받아. 필요 없나? 어머니 드리면 된다. 어머니 좋아하신다. 아니, 챔피언인데 지금 상대가 힘이 빠져서 이긴 거 아니야? 아니야. 어, 혹시 형한테 해볼래? 해봐.
용감하다. 너 몇 학년이야?
이 학년이에요.
이 학년.
어.
이야. 그래.
와, 까치발을 들면서.
어, 이 손은 열두 시간 필요 없고 이거 잡아야 돼.
<laughs> 어, 근데 팔이. <laughs>
오케이.
이길 수 있을까?
이길 수 있을까? 못 이길 것 같지만 <laughs> 파이팅 하는 거야. 자, 준비.
이겨볼게.
상대는 사 학년의 어, 학교 짱 형님, 형님입니다. 자, 준비.
하나 제발 네가 이겨줘.
자, 갑니다. 자, 준비. 혹시 삼촌 영어 써도 되나? Ready go에 하는 거야. 영어 써도 돼? 네. 오케이. 조만간 한글은 아닌데 여러분들 영어 좀 쓸게요. 자, Ready go! 어, 어 깜짝 놀랬지? 어, 잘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어, 좀 해봐, 해봐. 야, 이 초등학생들이 여러분들 상당히 좋아하네요. 오, 사 학년 형 지금 몇 연승이야? 어, 삼 연승.
사면, 삼연승, 삼연승.
어, 넌 몇 학년이야?
이 학년이요.
이 학년. 쌍둥이에요? 어, 그렇네. 어때? 이길 것 같아, 동생, 형? 못 이길 것 같다. 이길 것 같다. 오케이. 자, 해볼게. 자, 준비. 자, ready go! 어, 과연, 아. 그래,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자, 더 도전할 사람 있어요? 잘했어. 아까 나오려고 했지? 어, 나 손 잡아봐. 몇 학년이야? 어?
이 학년.
이 학년. 요, 무슨 요, 이 학년만 다 있네. 자, 준비. 자, 봐봐. Ready, go! 아. 어, 안녕, 잘 가. 몇 학년이야?
삼 학년.
삼 학년. 비슷한데. 몇 월생이야?
이월.
이월생. 손 잡아봐. 야. 자, 이기면 영웅 되는 거야. 알겠지? 평소에 힘세?
아, 몰라요.
운동 안 해?
하는데.
무슨 운동해?
태권도.
태권도. 태극 몇 장이야? 어, 미안하다. 자, 준비. 어, Ready go! 자, 과연? 야, 승. 어, 쿨하다, 쿨해. 야, 얘는 제가 볼 때는 지금 초등학생 정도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여성분이, 여성분 누나가 한번 나와보시죠. 예. 어, 나와봐. 오, 몇 학년이야? 초등학교? 아, <laughs> 어, 중학교 일 학년이야. 너 이제 큰일 났어. 자, 잡아봐. 자, 동생 이기는 거 맞지? 혼내줘.
아, 네.
<clears throat> 오, 요, 요, 준비, 준비하면, 준비하면. 자, 다치면 안 된다. 자, 준비. Ready go에 할게. 네. 자, 오, 너 처음으로 입 꽉 물었다. 자, 준비. Ready go 하기 전에, 자, 여러분들. 어, 미안해, 미안해. 자, 유튜브에 여러분들 거제폭격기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예, 폭격기를 해서 이상한 사람 아니고요. 거제 홍보대사 하고 있습니다. 예, 열심히 유튜브 아프리카 하고 있으니까, 예, 좀 많이 검색 좀 해주세요. 어, 어, 채팅창에 욕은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자, 준비. 자, 진짜 간다. 너 손도 좀 깎아야겠다.
네.
음, 자, 준비.
Ready go! 자, 과연. 와! 너 몇 연승 했어?
지금 오 연승입니다.
오 연승 했어? 너 계좌번호 있어? 계좌번호 없나? 어? 엄마 전화번호 적어라. 자, 너는 상품으로 안 된다. 어, 자, 공일공. 너 엄마 전화번호 적어. 엄마한테 거폭 삼촌이라고 저 문자 보내놓을게. 계좌번호 보내라, 어머니 거. 어.
이야.
여러분들 어른들 팔 연승 한 금액으로 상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얼마 안 돼요. <laughs> 초딩 사 학년. 오케이. 엄마한테 보내놓을게. 뭐, 뭐 이상한 뭐 사기 아니다. 자, 거폭입니다. 이렇게. 엄마 거폭입니다. 문자 온대. 그 계좌번호 보내라 하면 된다. 음, 축하한다. 박수 한번 주세요. 이야, 맛있는 거 사 먹어. 큰 거 다섯 장. 오천 원 아니다. 음, 삼촌 뭐 살아온 길이 있는데 알겠지?